대망의 일 위에 오른 주인공 신성우 씨가 뽑았습니다. 연예계 진짜 테리우스 일 위는?
신성우가 밝히는 연예계 숨은 테리우스 대망의 일 위의 주인공은 과연?
일 위는, 일 위는요.
일 위는
일 위는 안재욱 배우입니다.
안재욱 씨요. 아.
신성우가 밝힌 숨은 테리우스 일 위의 주인공은 올해로 데뷔 이십 년 차, 변함없이 오빠 부대를 몰고 다니는 배우 안재욱이었습니다.
얼굴값 좀 합니다.
간절히 뭔가
그가 테리우스의 실체를 드러내기 시작했던 건 바로 이때부터였다고 합니다.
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이 바로 이 자리에 왔습니다.
천구백구십칠 년 선풍적인 인기를 모은 화제의 드라마 별은 내 가슴에를 기억하십니까?
어, 너무 재밌었어, 진짜 그때.
처음 시작 때는 완전 이렇게 긴 머리였는데요.
네.
비뚤어진 재벌 총수의 아들 강민 역을 맡아 열연한 안재욱은 반항적인 매력의 테리우스와 백 퍼센트 싱크로율을 선보였는데요. 특히 여주인공과 첫 만남에서는 무리하게 굴지만 차츰차츰 사랑에 빠지는 과정까지 만화 캔디의 내용과 비슷해 일찍이 드라마판 테리우스라는 찬사를 받은 바 있습니다. 그가 테리우스라는 단서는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. 별은 내 가슴에 삽입곡 포에버를 통해 본격적으로 가수 활동을 시작한 안재욱은
말이 안 됐죠. 진입 첫 주에 일 등 해갖고 오 주 연속 일 등하고 끝나고 나갔는데요. 저는 제 음반은 솔직히 자신 있어요.
안재욱 신드롬을 일으키며 뮤지션으로서도 큰 성공을 거뒀는데요. 그렇게 연예계에서 테리우스 이미지를 단단히 굳히며 톱자리에 오른 그는
아시겠지만 지금 김수현 씨보다 더 셌죠. 최초기 때문에 한류 일 세대 원조 어마어마했죠.
일 세대 한류 스타로까지 발돋움하며 중국 등 아시아 각국에서 사랑받는 아시아의 테리우스로 떠올랐습니다.
안재욱이 지금 활동하고 있는 거는 그 경제적인 가치로 얼마 정도다.
어. 어.
지금 뭐 누구 회장 부럽지 않다.
경제력, 인기, 배역까지 삼자차가 테리우스인 안재욱. 저기 신성우 씨, 이런 이유 때문에 일 위에 선정한 거 맞죠?
저는 안정환 씨 이렇게 나올 텐데 안재욱 씨요.
안재욱 씨요.
이유가 뭡니까, 이유가?
뭐 일단은 테리우스라는 별명을 갖고 있었고요.
네.
그리고 그 친구는 뭐 지금도 그렇지만 자기가 음, 내가 좀 해, 형.
어.
내가 테리우스지 뭐 이런 그 느낌이 강해요.
아, 삶이 테리우스예요?
항상 예, 자신감이 좀 있고.
진짜로?
예.
그리고 그죠? 드라마 별은 내 가슴인가? 그죠?
<laughs> 옛날에요.
예, 예.
예.
그게 그거네, 지금.
<laughs> 그렇죠.
완전히 그 안재욱 씨의 모습이 그 음. 별은 내 가슴에 나온 그
예. 그때 모습이 지금도 남아 있어요.
그런 거죠?
네. 그리고 안재욱 배우가 술 마시고 배우들하고 어울리고 이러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.
음, 술 되게 잘 드셨다고.
거의 뭐 매일 술을 먹었어요. 그리고 안재욱 씨가 정말 그 술을 잘 사요. 후배들한테. 근데 밤을 새도록 먹여요.
음. 아, 저 후배들도.
예, 예, 그렇죠. 그 집에 가야 되는 친구도 있는데 어딜 가? 이렇게 되는 거죠. 가지도 못하게 잡고 밤이 새도록 술을 먹고 나서 꼭 버릇이 하나 있는데 자기 집으로 데리고 가요.
네. 예. 오!
<laughs> 야, 우리, 우리 집 가서 한 잔 더 해야지? 이렇게.
야. 안재욱 씨도 결혼이 좀 늦어지겠다, 내가 봤을 때.
힘들겠네요.
어, 그러니까 이게 사실 아내가 힘든 부분이 분명히 있거든. 그러니까, 아니, 그러니까 테리우스가 되려면 좀 이런 면이 있어야 되는구나.
아우, 짜증나죠, 새벽에. 약간 좀, 네, 남자들만의 세계를 이렇게 좀 잘 구성해 나가는.
아, 야. 아니, 근데 그 이제 가깝다고 하시니까 얼마 전에 뇌 쪽에 절개하는 큰 수술 받았잖아요.
네. 네. 네.
그 얘기 듣고 굉장히 많이 놀라셨을 것 같아요.
그렇죠. 아는 지인 뭐 결혼식이다 그래서 거기 가서 뭐 사회도 봐주고 그럴 겸겸해서 미국 가서 좀 쉬다 올게요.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그 전날, 떠나기 전날 저하고 술을 먹었어요.
어,
술 좀 많이 마셨죠. 새벽 네 시 정도까지 먹었으니까. 뭐 그날도 여느 때와 같이 술 먹고 기분 좋게 헤어지고 잘 다녀와라. 푹 쉬고 와. 그리고 보냈는데 그러고 나서 한 삼 일 후인가 제가 그 메시지를 받고 나서 혹시 저 때문에 마지막까지 있었던 나하고의 술자리가 너무 과했던 게 아닌가 막 이런 생각이 너무 이렇게 막 밀려오는 거예요.
어, 어, 예, 예.
아, 그 친구 다치고 나서 어, 항상 하루하루가 좀 가슴이 이만큼 무거웠어요.
어.
심장에. 그리고 굉장히 예, 미안함도 좀 있고 빨리 회복이 돼야 될 텐데 좋은 배우 하나가 또 가는 거는 이런 건 아니다.
아, 이제 미안함도 좀 있으시고. 예.
이거는 이러면 안 된다. 근데 다행히 그 수술을 하고 경과가 좋아서 나중에 통화를 하는데 너무 그때 어우 눈물이 날 것처럼 기쁘더라고요.
예. 음. 예. 그럼 순위를 한번 정리해 볼까요?
네, 신성우가 뽑은 진짜 테리우스 최종 순위는요.
네. 음.
칠 위 박건형, 육 위 김준수, 오 위 정성화, 사 위 엄기준, 삼 위 유준상, 이 위 조승우, 일 위 안재욱입니다.
네. 정성화. 엄기준. 네. 네, 네.